이건 무슨 꽃이야? 아, 이거 이거구나.
이 노래 불러줘.
아니, 다 하고, 다 하고. 모두, 모두.
항상 우리 키스하고 나면 립밤 같은 거 바르잖아요. 탕, 탕, 후루후루 새로운 젖꼭지가 탄생해요. 새 찌찌, 뉴 찌찌, 뉴꼭지, 뉴진스.
국물. 까꿍. 언니가 어떻게 했다? 우와, 우와, 우와. 진짜 예쁘다. 엄청
봐봐.
오미도, 오미도요. 저요도. 아, 떨어졌다. 이거, 이거 올려. 떨어지어 같은데.
한 번 더 해볼까?
아니, 아니, 떨어지어 같은데. 떨어지어 같은데.
아니 아니야, 아빠가 해줄게.
주차장인가 봐.
주차장이야? <laughs> 이거 한 번 더 해볼까?
주차장이야. 응.
<laughs> 우미가 뭐 했어?
해치. 이거 누가 사는 거야?
아빠가 사줬잖아. 우와, 우와, 우와.
주차장.
주차장이야?
응, 주차장이야.
한 번 더 올려볼까 이거? 이거 더 올려. 어, 어머머.
뭐야. 엄마 세워놔줄게. 아, 떨어져. 너무 많아 떨어졌나 봐. 너무 많아 떨어졌나 봐. 이모 두 마리 할 거야?
어?
이모 두 마리 할 거야?
이모?
이모 두 마리 할 거야?
이모 두 마리 할 거라고?
이모 두 마리 할 거야?
그게 무슨 말이야? 이모 두 마리가 뭐야?
이모 두 마리 안다고. 이것 봐.
그게 뭔데?
아기 때 우미 같은 거.
아기 때 우미가 가지고 놀았잖아.
응.
기억나?
귀엽죠?
기억난다고?
기억난다고.
그거 어떻게 가지고 노는 거야?
이렇게 가지고 노는 거야.
아, 그렇구나.
이렇게 보는 거야. 이건 무슨 꽃이야?
봐봐.
물개꼬리 같은데?
물개꼬리야?
응.
물개꼬리 뒤에 있는데? 넘겨봐봐.
아, 이거, 이거구나.
<laughs>
키우다가 말았네. 엄마가 어떻게 했어?
늘어져 버렸네.
아, 이거구나, 이거. 아, 이거가 보였구나. 이거 보였구나. 물개꼬리 같은데?
물개꼬리야, 엄마. 그거.
음. 자, 엄마가 어떻게 했죠?
자, 노래 불러줄 거야?
이거 많이 버리고,
우와, <laughs> 진짜 많다. 노래 하나 불러주세요.
네, 다 많이.
이 노래 불러줘.
아니, 다 하고, 다 하고, 다 하고. 이거 한 번 하고, 이거 한 번.
응, 알았어.
아빠가, 아빠 선물. 엄마 주는 거야. 이거 좋아해.
음, 아빠 그거 줘. 헬리 우미 반짝.
우미, 우미도 샀지.
어, 우미, 우미도 불러봐.
쿨쿨, 육, 쿨쿨, 모두, 모두, 신치가, 안나, 쿨쿨, 아빠도 쿨쿨, 쿨쿨, 나도 쿨쿨, 돌돌.
잘한다, 우미.
엄마가 어떻게 했다?
꿀꿀. 그거 물고 해야 돼, 꼭? <laughs>
끈지야.
아빠가 비트박스 해줄게.
아니, 아니. 하지 마. 하지 마.
하지마.
우미는 어, 어. 발 까딱까딱하는 거 어디서 배웠어?
마땡이 어디 갔다? 마땡이 하나?
여기 앞에 있네. 엄마가 튀겨버리기 전에 치워봐.
마땡이 찾았다. 살짝 깨어져.
어, 살짝 보여줘? 알겠어. 어, 살짝만? 알겠어. 그 <laughs> 제가 지금 모유수유하고 있는 건 아시죠? 완모 중인데 저는 지금 직수로만 하고 있어요. 사실 직접 수유하는 찌찌로 물리고 있는데
지쭈가 지쭈가 어, 언니 하고 싶어.
어, 모유수유 질문이 너무 <laughs> 많아서 제가 잠깐 준비했는데 어, 이거 산소호흡기 아니거든요? 조리원에서 바로 나왔을 때는 종태 유축을 많이 하셔. 제가 유축 아이템도 몇 가지 보여드리자면 저는 이 유니맘 유축기 조그만한 거 새언니한테 물려받은 건데 여기에 그냥 깔때기만 새로 샀어요. 만약에 유축하시는 분들은 이거 유니맘 이지 모유팩 이거 너무 좋거든요? 연결하는 거예요. 해가지고 젖병 안 쓰고 그냥 여기다가 찌찌 짜. 우미 이게 찌찌 짜면 여기 뭐 나오지? 엄마 우유가 줄줄줄 나오지?
음,
그럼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유니맘 젖꼭지 이런 거 팔아요. 쿠팡에. 제가 링크 다 넣어드릴게요. 이렇게 연결해가지고 그거 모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모자 쓰고 있어. 응. 그렇지. 자, 이거를 <laughs> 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먹이는 거야.
안 나와.
모자가 안 나와? 아, 이거 안경이야. 안경 쓰고 있어봐. 이렇게 <laughs> 이건 버리고 이건 씻어가지고 쓰면 되는 거예요. 이거는 뭐냐면요, 여기 실리콘 돼 있고 이거 통인데 수유할 때 좀 한 방울 한 방울이 아깝단 말이야.
대파,
나 맨날 탈탈탈 터는 거 알지?
맞아.
근데 여러분 이쪽 찌찌 짤 때 이쪽 찌찌 줄을 세는 거 아니시죠? 짜는 찌찌 말고 쉬는 찌찌 있죠? 쉬는 찌찌에다가 얘를 탁 넣어주면은 여기에 우유가 찰랑찰랑 나와 있어. 그러면 여기 구멍 있거든요? 요 깔때기에다가 쪼로로록 넣어주면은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젖꼭지 아플 때도 슉 넣어놓으면은 젖꼭지가 이 브라자에 닿지 않아서 너무 좋은 아이템. 종태도 젖꼭지 아프면 말해. 막 찌찌가 아플 때 있어요. 진짜 찢어지고 상처 났을 때는 그때는 여러분 직수하지 말고 진짜 유축 웬만하면 하시고 요 젖꼭지 보호대가 있어요. 너무 투명해가지고 보이나? 이거는 저는 메델라 거 샀는데 여기 물 살짝 묻혀가지고 젖꼭지에다가 붙이고 빨잖아요. 그러면은 젖꼭지 잘 못 무는 애기들도 이게 약간 젖병 같으니까 젖꼭지 잘 물어요. 이쪽으로 우유가 잘 나오거든요. 이 아이템도 괜찮은 아이템이고요. 그리고 항상 우리 키스하고 나면 립밤 같은 거 바르잖아요. 알죠?
키스.
언니, 언니 히리밖에 갔다 왔다.
키즈 카페. <laughs> 키즈.
아, 우미는 키즈 카페 갔다 와서 엄마는 예전에 키스했었거든. 우미 키즈 카페? 엄마는 예전에 키스했었어.
응.
어, 관심 없지?
잠깐만 먹고.
오케이. 키스하고 나면 립밤 꼭 발라줘야 되잖아. 안 그러면 트잖아요. 그것처럼 키스에 비교하면 좀 그렇지만 어쨌든 애기가 침이 닿잖아요. 찌찌를 계속 애기가 찌찌에 뽀뽀를 하잖아요.
응.
근데 계속 그냥 방치하면은 찌찌가 막 트고 아프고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약간 립밤 개념으로 저는 라놀린 크림 요거 란시노 건데 요거 립밤 개념으로 해주고, 만약에 살짝 약간 탕, 탕, 후루 후루 살짝 아픈 느낌이야. 그럴 땐 비판텐으로 립밤 느낌으로 좀 싹 발라주시고요. 이 두 가지는 애기가 빨아먹어도 괜찮은 약이야. 어, 그래서 발라서 그냥 주시면 되고요.
아.
발라놓고 그리고 또 다음에 아프다? 그럼 이거 양쪽에다 이렇게 넣고 자면 돼요. 근데 사실 까서 자연건조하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우리 막 드러넣어서 찌찌 드러내고 있는 거 좀 쑥스럽잖아요. 그래서 이거 그냥 브라자에 넣어주면 되고, 만약에 찢어져서 상처가 났다.
다 먹었어요.
요거 항생제 연고인데,
다 먹었어요.
그 저번에 말했던 거 아니야?
그치. 근데 이거는 닦아내야 돼.
어.
이 국물도 먹어봐. 엄마. 국물이 맛있어. 멜론 국물. 얘는 이, 삼 일 정도만 꾸준히 발라줘도 피딱지지고 찢어졌던 데가 싹 벗겨지면서 새로운 젖꼭지가 탄생해요. 아, 새 찌찌, new 찌찌, 뉴꼭지, 뉴진스.
국물, 국물 또 먹고 싶어.
뉴진스.
근데 국물 없어. 이제 다 먹었어. 내일 또 줄게. 엄마가 내일 또 국물 만들어줄게. 많이 만들어줄게. 요 정도면 저희 찌찌 아이템 공개는 조금 된 것 같아요.
민들레 꼬치 같아. 아빠 이거 민들레 꼬치 같아요.
민들레 꼭지요? 민들레도 젖꼭지가 있나요?
응.
탕! 탕! 후루! 후루! 탕! 탕! 후루루루. 응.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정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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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구독 해주세요.
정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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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구독 해주세요.